부지를 임장 나왔는데요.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서 어, 아쉬움이 남는다는 분이 계셔서 제가 직접 한번 와봤거든요. 여기 앞에 이렇게 개울이 있고요. 이 대각선 모양의 어, 토지가 바로 매각 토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 앞쪽 토지인데 이게 여기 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이에요. 그리고 지금 평수가 천팔십팔 평으로 나와 있고, 어, 매매 금액은 평당 사십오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둘레가 전원주택 부지로 돼 있어서 보기에도 참 괜찮아요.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조금 안 됐는데 해가 많이 잘 들어옵니다. 이게 남양, 정남향 토지예요. 토지 경계를 한번 쭉 둘러볼 테니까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여기 방동리가 아, 수혜지역이죠. 저기 서면대교가 개통되면은 직통으로 들어올 수 있는 도로라 여기가 좀 괜찮은 지역입니다. 토지 끝이 산을 향해 있고, 이쪽 정면으로 보시면 전원주택 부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보다는 이쪽이 남향에 가까워서 어, 여기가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깨를 많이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한해 묵혀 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작년에 뭐 수확했던 걸 조금 나와서 그냥 캐신 것 같고, 저쪽 경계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토지에서 저기 전원주택 거리가 한 팔십에서 백 미터 정도 어, 되는 것 같고, 어, 여기가 뭐 보시다시피 소음이 없어요. 굉장히 조용한 지역이라 어, 전원주택 부지나 무슨 캠핑장 부지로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춘천역까지는 한 직선거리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춘천 아이씨에서는 한 직선거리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요. 이 방동리가 인근에 애니메이션 박물관도 있고, 저 박사마을 뭐 캠핑장도 있고, 그리고 그 신숭겸 장군 묘역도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긴 합니다. 마을 진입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토지 앞에 바로 개울이 있어서 요거도 들어오실 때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신다면 이 다리도 조금만 더 확장하면 더 보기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고요. 여기도 이렇게 저쪽 한쪽으로 여기가 경계가 있긴 있는데 이쪽 경계에서 들어가는 입구를 하나를 더 만들어도 추가적으로 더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저쪽 끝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쪽이 경계이긴 한데 이쪽으로 다리를 놓기에는 조금 저쪽보다는 좀 덜하네요. 저쪽을 약간 확장하는 게 훨씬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쪽 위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내년에 서면대교가 착공식을 하게 되면 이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어, 이 방동리 토지가 많이 나오는 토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접근성이 괜찮은 거는 금방금방 나가기 때문에 이것도 빨리 나갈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진입로가 있긴 있는데 이쪽이 이쪽 전봇대를 기준으로 해서 어, 왼쪽으로 경계고 이쪽은 또 다른 필지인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나중에 뭐 해도 이쪽으로 어차피 길이 있으니 같이 사용을 해도 뭐 무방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쪽 길보다는 저쪽으로 따로 빼시는 게 훨씬 이득이시겠죠, 아무래도. 좀 한번 더, 좀만 더 올라가 볼까요? 이쪽으로. 음, 나중에 이 나무만 좀 없으면 뒤쪽으로도 출구를 하나 만들어도 어, 무난해 보입니다. 높낮이가 이렇게 높질 않아서 예, 이쪽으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